Oh my god. Screams. Oh, then nervous. Oh my god. <gasps> Imagine ONEUS behind also. They also waiting like that. Hey, hey, song ended. Oh my god. Ah! Ah! Come on.
I deleted the wrong line, now my wall is gone. Never mind.
Oh, come on, come on. Oh my god, oh my god.
Ah,
What's this?
디즈니 플러스를 TV로 즐기는 새로운 가지.
No.
디즈니 플러스 IPTV 독점 오직 무플러스에서.
My heart is beating so fast. I'm shaking. <laughs> Okay, sorry.
11월 셋째 주 글로벌 팬심을 사로잡은 트로피의 주인공 지금
제발, 제발,
Come on.
공개합니다.
Go, go, go. Ah!
제발.
Oh my god, my heart.
제발.
My heart, my heart. No, my heart.
Oh no.
Ah. Yes! Yes! Oh my god!
네, 11월 셋째 주 쇼챔피언 원어스 축하드립니다.
Yes! Oh my god!
이어지는 소감과 앵콜 무대도 놓치지 마세요.
Oh my god!
그리고 쇼챔을 사랑하는 K-팝 팬이라면 매주 금요일부터 월요일 아이돌 챔피언 투표에 참여하세요.
Really? Yes, it's a jackpot.
당신의 아티스트가 소중한 응원을 기다립니다.
Oh my god!
네, 그리고 응원을 받아야 할 분들이 또 있죠. 바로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을 앞둔 수험생들인데요. 차분히 여러분의 기량을 마음껏 펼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I screamed that with you.
빠뜨린 건 없는지 다시 한번 꼼꼼히 체크하시고요. 시험장에 나설 땐
Come
I was looking at my
모두 가볍게
on, just show ONEUS
friend, then she screamed, I
나오시길
already.
screamed.
바라겠습니다. 미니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잘 마치고 오겠습니다.
Oh my god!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까요? K-팝 팬들의 취향을 저격할 레전드 무대가 있는 곳 Always Music Be the K-pop.
Okay, I need to do work now. Bye.
I need to watch their Sogam.
다음 주 수요일까지
빠빠!
Oh, there's no Sogam?
화이팅!
화이팅!
헙!
Is there?
화이팅 하세요.
Do they have a... Where? Hello? Yeah!
우와.
Okay, I know I'm damn loud here, <laughs> but yeah.
Oh my god, the trophy!
Sorry guys.
상 받았다.
Yeah!
와! 인사를 드릴까요?
네.
Oh my god, so proud of them!
정말 좀 놀라서 말이 안 나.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Oh.
네, 오늘 처음으로 1위야. 둘, 셋!
원어스 안녕하세요, 원어스입니다.
같은데?
네, 저희가 이렇게 놀란 이유가 정말로 여기 모든 제작진분들이랑 저희 관계자분들께서 저희를 계속 속이셨거든요.
괜찮아.
그런데도 정말 깜짝 놀랐는데 우선 진짜 이번 앨범 정말 저희가 정말
Oh,
야, 울지 마.
열심히 준비했는데 그만큼 좋은 성과를 처음으로 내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요. 네, 그리고 우리 달림 여러분들 정말 사랑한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
울지 마.
네. 또 다른 멤버들 또 하고 싶은 말 있나요?
일단 저희 항상 응원해주신 투문 너무 감사하고 그 6명의 부모님들, 가족분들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김진유 대표님, 김도훈 대표님, 그리고 RBW 식구들, 그리고 저희 항상 책임져 주시는 멋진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항상 활동하면서 사랑 주신 만큼 보답드리고 싶다고, 욕심인 것 같지만 꼭 1위를 선물로 드리고 싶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 그 선물 드릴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
울지 마, 울지 마. Yeah, yeah, 울지 마.
이게 방송으로 나가고 있어서 너무 창피하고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쨌든 저희 항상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달님들 너무너무 사랑해요.
Oh, she was gonna cry too.
또 한 명.
네. 저 진짜 데뷔 이래로 처음 울어요.
Oh, Hyunjoo.
<laughs> 진짜 처음 우는데요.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정말 이렇게 너무 좋은 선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6명 낳아주신 부모님 너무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No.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투문이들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오늘은 나만 운 거 아니다.
네, 그리고 저희 원어스 정말 많이 도와주신 우리 두 아버지, 두 이사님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자, 다시 한번 우리 달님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달님 사랑해.
사랑해.
와, 나 진짜 몰랐어.
와, 나 눈물 안 흘릴 줄 알았는데 흘린다.
와, 이거 뭐야?
Mm.
Don't cry, don't cry, don't cry.
Cry already lah.
새들처럼 훨훨 더 높이 날아가.
Mm.
따왔던 순간의 떨림, 나를 감싸던 따스한 두 손이 그리워져. 그때된 널 끝없이 기다려.
Yeah, laughing and crying also.
Oh,
시간 따라 흘러가리라. 바람 따라
oh,
아, 그리고 저희 댄스팀 봄블랙 사랑합니다.
구름마저 달빛을 가려다오. 한밤에 밤에 핀 눈부신 빛처럼 달빛에 반해 핀 하얀 꽃처럼 한순간 사라진 하룻밤 꿈처럼
Wow, after so long, eh.
I know, finally.
한밤에 밤에 핀 눈부신 빛처럼 달빛에 반해 핀 하얀 꽃처럼 한순간 사라진 하룻밤 꿈처럼 달 아래 너는 참 아름답구나. 눈을 가려도 아름다운 널 나를 바라보는 널 girl 아르데 바람마저 널 찾아오매 불망인데
울지 마, 울지 마.
홀린 듯 밤을 새 헤매인다.
<laughs> I'm like laughing and crying.
<laughs> I'm also crying.
다시 한번 말할 수 있을 텐데.
Oh, they have to leave?
시간 따라 흘러가리라.
Oh, is it flower? Where are they going?
바람 따라 널 따라가.
Kuche anya?
넌 마치 홀로 피난
Kuche.
Oh,
꽃 검은 구름마저
Oh my God.
mm,
달빛을 가려다. 한밤에 밤에 핀 눈부신 빛처럼 달빛에 반해 핀 하얀 꽃처럼 한순간 사라진 하룻밤 꿈처럼 별 따라가 다시 네 못 가라.
oh, of them. Finally.
한밤에 밤에 핀 눈부신 빛처럼
I think your tomoon log enough already.
Hmm?
I think your tomoon log enough already.
My what?
너는 참 아름답구나.
Yeah,
무심코 지나친 꽃이 참 예쁘구나. 달님 너무 예쁘구나.
금색 꽃이 푸른 찬바람 같은 함나라가 먼지같이 손을 탈듯 말듯한 꽃잎들아 다시금 내게로 오라.
근데 말하지 못한 이 말 전해다오. 축하해요. 감사해요.
한밤에 밤에 핀 눈부신 빛처럼 달빛에 반해 핀 하얀 꽃처럼 한순간 사라진 하룻밤 꿈처럼 별 따라가다 숨리도 못 가라.
I'm still shaking.
Me too, I'm still falling.
한순간 사라진 하룻밤 꿈처럼 달 아래 너는 참 아름답구나.
드디어, 드디어.
감사합니다.
Too hard.
감사합니다, 두 분.
멤버들도 고생 많았어 진짜.
왜 울어 다? 왜 다 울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마워.
Oh.
놀랐다. 너무 놀랐어. 나 다리가 너무 떨려. 어떡해.
Oh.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고생하셨습니다.
Oh, <laughs> oh my god, finally. <sighs>
Yes, yeah. After like how many years?
Almost 3.
I need to get back to my senses by time.
I need to work too. I have to work now. Oh, it's still crying. Oh, looks so ugly now. Oh my god. <laughs> My crying fest. It's going to go up online.